오늘은 이 많은 본체들 중에 하나를 분해해 보겠습니다.
This is pineapple. 이제 얘를 열어줄게요. 이런 건 되게 스마트합니다. 여기에 이런 게 있거든요. 이런 거. 이거는 재밌는 소리가 나요.
아니 근데 이거 뭐냐고. <laughs> 못 열어.
아닙니다. 전 할 수 있습니다. 뭐야, 이게 이렇게 세워지는구나. 이야, 진짜 스마트하다. 과학의 발전. 이건 램입니다. 똑같이 똑딱이. 으아! 보이시나요? 삼성. 이야, 하이닉스. 일단은 이렇게 생긴 건 제가 최근엔 초콜릿 말고 본 적이 없어요. 이건 아마 저 어릴 때 나왔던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래픽카드 같은데 이 부분은 스마트하지 않네요. 이렇게
그래픽카드를 못 빼고 있습니다.
빠지지 않습니다. 됐다.
설명할 게 없어.
설명해드릴 거 있죠? 여기엔 바코드가 있습니다. 영어와 숫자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Made in China.
이건 뭐예요?
저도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봅니다. 일단 뽑죠. 제가 저는 좀 한글 이런 거를 좀 되게 좋아해서 영어를 읽지 않습니다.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? 간지, 맥. 하지만 과연 그 뜻일까요?
볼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.
그럼요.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막 그 시절 아닐까요? 아기 때. 물론 완전 아기까지는 아니지만. 저는 오늘날에 돼서야 컴퓨터를 배운 사람이라.
이건 뭐야?
이거요? 이거는 뭘까요? 이거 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? 무선 랜카드? 일단 하나씩 다 뽑고 있긴 한데
나중에 어디다 꽂아야 될지 알아야 돼요.
다시 조립도 제가 하나요?
이건 뭐예요?
이런 애들 이제 뒤쪽에 이제 랜포트나 USB 이런 것들, 스피커 이런 거 꽂는 거. 이게 뭐야? 어머, 이건 뭘까요? 랜이랑 비슷하게 전화 통신 그런 건가 봐요. 전화기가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것도 저 때는 없었습니다. 구멍이 많네요. 여기도 다 구멍이에요. 네, 일단은 얘가 좀 바닥 서 있어서 너무 불편합니다.
열어요? 진짜 열어요? 빠밤. This is CPU. 이렇게 소중하게 보호가 됐다. 그럼 CPU입니다. 찍고 얘가 파워인가 본데요? 어머, 파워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. 얘가 파워예요. 애플과 삼성이 안 친해 보이지만 삼성이 있습니다. 얘는 하드예요. 아이스크림은 아닙니다. 얘는 가짜. 얘는 진짜. 이로써 알 수 있는 건 디스케치대 이후 거라는 것. 이런 애들은 다 폐기로 들어가나요?
음,
그럼 가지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주실 건가요?
음.
근데 이걸 다 어디에다 보관해서 다 왔을까요? 기업 이런 데서 왔을까요? 이 오래된 컴퓨터는 문제가 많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애플 거라서 굉장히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. 여기부터 공이 이렇게 막 껴있어야 되거든요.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합니다.
맥 본체 보시면은 일단 여기에 기판들이 있는데, 여기에 보시면 요 큰 기판이 큰 틀을 잡아주는 메인보드라고 하시면 돼요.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슬롯들이 있는데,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에는 뭐 기타 프로세서 같은 것들을 장착하기 위해서 쓰는 소켓이고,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라고 해가지고 메모리 칩을 여러 개를 꽂을 수 있게끔 해주는 장치고, 여기에 보시면 이 칩 같은 경우에는 CPU, 맥은 칩이 CPU라고 보시면 되고, 다른 걸로 보시면은 인텔 CPU라고 쪽으로 보시면 되는 기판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얘네는 CPU가 안 뽑히나요?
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안 뽑히는 애들이 많아요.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
친구는 뭘까요?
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따로 없을 것 같아요. 얘는 기타 비품 같은 것들을 감지해주기 위해서 나온 칩 같기도 하네요.
전 무선 랜카드인 줄 알았어요.
네.
<laughs>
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선 랜카드는 내장이 돼 있을 거예요. 지금 뽑혀져 있는데 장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슬롯과 슬롯에 보시면은 구멍이 나와 있는데 여기랑 맞춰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양쪽에 있는 걸쇠 부분이 당겨지면서 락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삼성 메모리 칩이고 04년 36주차라고 보시면 되고, 용량은 250메가 DDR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표기는 메모리마다 회사마다 다 틀리고 표기하는 방식들이 다 틀리니까 그 회사마다 한 번씩은 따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은 되고, 칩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 모델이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장착이 되는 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또 저장 장치가 있어요. 얘는 2.5인치 HDD라고 옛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에는 데이터 저장 OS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워, 전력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파워라고 보시면 되고, 얘가 없으면은 여기에 있는 거를 구동을 못하니까 얘가 꼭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질문이 있을까요?
여기를 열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옛날 모델이라 새롭게 수 있겠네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모델들이 더 장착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편하게 간소하게 되어 있어서 좀 새롭네요.
무엇에 쓰는 물건인가요?
얘 같은 경우에는 쓰는 거는 용도는 이게 옛날 기기에 들어가는 장착하는 칩이에요. 여러 가지 용도가 있을 수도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뭐 프린터나 아니면은 쓰기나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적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발열을 위해서 이 쿨러가 크게 나와 있는데, 옛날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그냥 일체형으로 해서 나오는 애들이 있고, 여기에 쿨러가 달려 있는 애들도 있는데, 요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방열판만 장착이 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애들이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되는 모델이라 이거는 뭐 따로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이 컴퓨터를 드린다면 가지실 건가요?
일단 인터넷용으로는 뭐 쓸 수는 있겠죠.
썩 내키진 않으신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아, 이걸 사용할 수 있어요?
일단은 켜봐야 알겠지만은 뭐 작동은 될 것 같아요. 2000년도 좀 아마 된 것 같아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팅만 되면은 웬만큼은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.
치약은 뭔가요?
발열 전도를 위해서 그리스라는 약을 발라줌으로써 발열을 좀 약간 위로 퍼지게끔 해주기 위해서 발라주는 겁니다.
이 컴퓨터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받고 싶은 이유와 함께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받으실 확률이 높아집니다. 안녕!